안녕하세요. 오늘도 사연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삼십 대 초반 여자입니다. 중학생 때 아버지가 사고로 돌아가시고 엄마와 둘이서 이 험한 세상을 살아가는 건 정말 힘들었어요. 가장주부였던 엄마는 어떻게든 저를 키우시기 위해 열심히 사셨죠. 아버지가 살아계실 때는 바깥 일은 전혀 해보지 않았던 터라 절 어떻게 키워야 하나 막막하셨을 거예요. 아버지 사고 보상금으로 작은 떡볶이 가게를 열었어요. 평소에 음식 솜씨가 좋았던 엄마지만 처음 시작해보는 장사는 정말 호락호락하지가 않았어요. 믿었던 사람에게 사기도 당하고 장사를 한다고 해도 하루에 매출이 만 원도 안 되는 날이 빈번할 만큼 힘든 시간도 있었죠. 참, 이런 일 저런 일 많이 있었지만 엄마와 저는 매일같이 떡볶이를 만들고 시식하면서 최고의 떡볶이를 만들려고 노력했어요. 하늘이 저희의 노력을 알아주셨던 건가요? 그렇게 장사 시작한 지 오 년 만에 주말에는 예약을 하지 않으면 구경도 못할 전국에서 찾아오는 지역 유명 떡볶이집이 되었습니다. 가게가 어느 정도 정착되고 나니 엄마는 파릇파릇한 아가씨가 이렇게 가게에만 있어서 되겠냐며 대학에 가길 권유하더라고요. 저도 한 번은 남들과 같은 삶을 살아보고 싶었던 터라 대학교에 가고 싶었습니다. 한편 걱정도 있었어요. 지역 맛집이 되면서 많은 돈을 벌게 되었지만 직원도 없이 혼자 일하시는 엄마가 걱정되었죠. 그래서 고민이 더 많았고요. 근데 엄마는 그런 걱정은 하지도 말라며 저희 대학교 입학을 적극 권장하셨어요. 내가 살아가는 이유가 너 하나인데 나는 우리 딸이 정말 행복했으면 좋겠어. 저는 대학교에 입학하게 되었어요. 그렇게 다니게 된 대학교는 가게에서 일만 하던 저에게는 새로운 세상이었고 그곳에서 미래의 남편이 될 한 남자를 만나게 되었어요. 학교를 일 년 늦게 들어간 저는 군대에 갔다가 복학한 동갑내기인 남편과 같은 수업을 듣게 되었죠. 남편은 학교에 잘 적응하지 못했던 저에게 의지할 버팀목이 되어 주었습니다. 사실 대학교 입학했을 때도 엄마가 걱정되어서 학교 끝나자마자 가게로 가서 일손을 도왔어요. 그래서 동아리 활동이나 과 활동은 한 번도 참석한 적이 없었거든요. 매일 밥도 혼자 먹고 과제도 혼자 하고 아웃사이더 생활을 하고 있던 저에게 말도 걸어주고 관심도 가져주는 남편에게 호감을 느끼게 되었고 저희는 사귀게 되었어요. 늘 학교 마치면 엄마 가게로 가야 하는 저를 남편은 항상 이해해줬어요. 쉬는 날이면 엄마 가게에 와서 일손을 도우면서 데이트를 즐겼는데 제 사정을 배려해서 엄마 일까지 도와주는 모습에 항상 고맙고 듬직했어요. 엄마도 딸이 데리고 온 남자친구가 꽤나 만족스러운 모습이었는지 매번 우리 딸 잘 부탁한다며 용돈도 쥐어주곤 했죠. 대학 졸업 후 남편은 혼자 계신 엄마와 저를 지켜주겠다며 청혼을 했는데 평소처럼 엄마에게도 든든한 사위가 되어줄 거라고 믿은 저는 청혼을 받아들여 결혼하게 되었어요. 시부모님께서도 편모인 저에게 어떠한 편견도 가지지 않고 가족으로 받아주셨고 아버지가 사고로 떠난 후 버팀목이 없던 저희 부녀에게도 새로운 가족들이 생긴 것 같아 든든했습니다.
결혼 후 엄마와 남편과 함께 행복한 나날을 보내던 어느 날 남편은 저에게 한 가지 제안을 했습니다. 자기야, 장모님 이제 나이도 있으신데 장모님 도와서 우리도 가게 확장 한번 해보는 게 어떨까? 프랜차이즈 같은 거 장모님 손맛이면 분명 성공할 거야. 그럼 자기 회사는 그만두려고? 엄마는 장사 크게 하실 생각이 없으실 텐데. 그냥 안전하고 소박하게 가게 하시는 게 엄마 꿈이셔. 몇 번이나 회사 같은 데서 찾아와서 프랜차이즈 하자고 해도 거절하셨는데 할까? 장모님이 언제까지 가게를 쭉 할 수도 없고 저 유명 맛집을 그냥 장모님 댁에서 끝낼 순 없잖아. 자기도 어릴 때부터 장사해봐서 물려받아도 잘할 거고 장모님께 한번 잘 말씀드려보자. 뭐 저도 틀린 말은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평소에도 투자해주겠다며 프랜차이즈 하자는 회사분들이 찾아온 적이 한두 번도 아니고 사실 저 떡볶이 마시면 어디 내놔도 무조건 성공할 수 있다는 자신도 있었거든요. 하지만 엄마 가게를 제 마음대로 어떻게 할 수 있는 일도 아니었고 엄마에게 의사를 물어봤어요. 엄마, 이서방이 가게 프랜차이즈화에 대해서 얘기하던데 엄마 어떻게 생각해? 예진아, 사실은 얼마 전에 너희 시어머니한테도 투자할 테니 가게 확장할 생각 없냐고 전화가 왔더라. 난감해서 얼버무리긴 했는데 남편이 저에게 말하기 전에 시어머니에게 전화가 왔다고 하더라고요. 굳이 사돈한테 직접 말할 일인가 싶어서 의아했는데 저도 엄마의 떡볶이 맛을 좀 더 많은 사람에게 알리는 것도 좋은 일이 아닐까 싶었어요. 엄마를 설득했죠. 육 개월간의 설득 끝에 엄마는 세 가지 조건을 거셨어요. 첫째, 절대로 재료 아끼지 말고 푸짐하게. 둘째, 고추장은 무조건 엄마가 만드는 고추장만 사용할 것. 셋째, 무엇보다 무리하게 사업 확장하지 말고 감당할 수 있는 수준으로. 이 세 가지만 지키면 떡볶이집 프랜차이즈에 동의하겠다고 하셨습니다. 본인의 떡볶이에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던 엄마는 남편에게 이 세 가지만 꼭 지켜달라고 부탁했어요. 저 역시 엄마와 함께 키워온 가게인 만큼 명성에 누가 되고 싶지 않았어요. 그렇게 오픈하게 된 이 호 삼 호 매장은 정말 성공적이었어요. 엄마의 떡볶이집이 체인점을 열었다는 소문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빠르게 퍼지더라고요. 평소 먹고 싶어도 본점을 예약하지 못해서 먹지 못한 사람들이 줄을 이었어요. 본점의 기술을 그대로 이어받은 체인점들도 성공적으로 자리 잡을 수 있었어요. 걱정이 많던 엄마도 우리 딸, 우리 사위 장하다며 칭찬해 주셨죠. 이 호 삼 호점의 성공에 너무 취했던 건지 남편은 엄마가 했던 당부를 무시한 채 바로 다음 체인점을 준비했습니다. 자기야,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니야? 일단 이, 삼 호점부터 제대로 관리한 다음에 늘리는 것도 늦지 않잖아. 엄마도 무리하게 늘리지 말라고 하셨잖아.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물 들어올 때 노 저어야지. 어머님이 사업을 제대로 안 해보셔서 그런 소리 하신 거야. 이 호 삼 호점 이미 매출 잘 나오고 자리 잘 잡았잖아. 이럴 때 가열차게 체인점 늘려야지.
야망에 눈이 먼 남자는 어떤 것도 막을 수 없다고 했잖아요. 이미 성공을 맛본 남편은 멈출 줄을 몰랐습니다. 장모님, 사, 오 호점도 바로 준비할 생각이니 고추장을 좀 더 준비하셔야 할 것 같은데요. 자네, 내가 무리하게 하지 말고 감당할 수 있을 수준으로 하라고 하지 않았나. 지금 내가 준비할 수 있는 고추장 양은 삼 호점까지니 그런 줄 알게. 엄마는 고추장을 더 만들어내는 건 무리라며 단호하게 거절하셨어요. 떡볶이에 들어가는 고추장 레시피는 저에게도 아직 전수해주지 않았어요. 그만큼 엄마께서 비밀리에 간직하고 계셨죠. 매년 한 번 일 년 동안 쓸 고추장을 만들었거든요. 이번에 사업을 확장하면서 평소보다 세 배를 더 만든다고 가게도 이틀이나 닫았을 만큼 정말 고생하셨어요. 엄마는 차근차근 매장 늘리면서 저와 남편에게 고추장 레시피도 전수하실 생각이었어요. 남편은 엄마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사, 오 호점을 오픈해버렸습니다. 남편의 무리한 사업 확장에 엄마는 너무 실망하셔서 마음의 상처를 입으신 듯 했고, 저 역시 사업 시작 전 엄마의 의견을 전적으로 반영하겠다는 남편이 백팔십 도 바뀌어버린 모습에 도저히 이렇게는 넘어갈 수가 없었어요. 자기, 나랑 말 좀 하자. 자기 사업 시작 전에 엄마랑 했던 약속 잊었어? 엄마 떡볶이잖아. 엄마 의견 전적으로 반영해주기로 한 거 아니야? 엄마가 분명히 안 된다 했는데 멋대로 그렇게 해버리면 어쩌자는 거야? 아니, 동네에서 가게만 하시던 분이 뭘 알겠어? 지금 사업이 한참 가속도가 붙는데 여기서 멈추라고? 정말 그렇게 생각해? 지금 누구 때문에 이렇게 가게가 컸는데 오히려 칭찬해줘도 모자랄 판에 그깟 고추장 하나 못 만들어준다고 그러시는 게 말이 돼? 아니, 본인이 못 만들겠으면 내가 계량화해서 대량 생산한다잖아. 그게 아까우신 거야, 지금? 정말 이 남자 내가 알던 그 남자가 맞나 싶을 정도로 아나무인의 태도를 보였는데요. 뭐? 그깟 고추장? 지금 그깟 고추장이라고 말했어? 엄마가 매년 고추장 만들고 몸살나는데 이번에는 세 배 만든다고 며칠을 아팠는지 알아? 엄마는 그 부심으로 이제까지 오셨어. 우리한테도 차근히 전수하신다잖아. 그래도 사회 사업하는데 힘 보태야지 하면서 무리해서 만들어냈는데 당신이 우리 엄마 아프다고 할 때 한번 와보기라도 했어? 아니, 그 말은 아니지만 지금 한참 사업 확장해야 할 시기에 겨우 고추장 때문에 못한다는 게 말이 되냐고. 너도 상식적으로 생각해봐. 정말 뭐가 어떻게 된 일인가요? 사업 전과 완전히 달라져버린 남편의 모습에 더는 대화를 이어갈 수가 없었어요. 그 후로도 사업 때문에 매일 다투게 되니 저도 지쳐갔습니다. 그리고 며칠 후 몹시 화가 나신 시어머니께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찾아뵈었는데, 야, 너희 엄마는 왜 고추장을 못 만들어준다니? 지금 사회가 사업 확장하는 게 배 아프신 거니? 왜 그깟 고추장 때문에 가게를 못 늘리게 막고 있느냔 말이야.
정말 어이가 없는 시어머니 태도에 저도 더 이상은 참을 수가 없었어요. 어머님, 말씀이 정말 심하시네요. 이미 남편도 엄마 의견 따르겠다고 약속하고 시작한 사업이고 이, 삼 호점 성공한 것도 엄마가 이뤄놓은 명성 때문에 된 거잖아요. 엄마 판단에 지금 더 늘리는 건 무리가 있다고 생각하니 말리시는 거 아니겠어요? 참 어이가 없구나. 동네 구석에 있던 분식집 매장 다섯 개나 되게 만들어놨더니 너희 엄마 덕분에 이렇게 됐다고? 우리 아들 아니었으면 아직도 그냥 동네에서 벗어나지도 못했을 건데 고맙다고는 못할 망정. 그리고 내가 돈을 얼마나 투자했는데? 사업이라는 게 떡볶이만 맛있다고 되는 게 아니야. 오히려 자기들이 우리 엄마 가게를 키웠다며 큰소리치는 시어머니였죠. 더는 이런 의미 없는 대화를 하고 싶지 않았던 저는 그냥 집으로 돌아와 버렸어요. 그렇게 몇 개월이 흘렀고 두 개 매장에 써야 할 고추장을 네 개의 매장에 쓰고 있으니 당연히 고추장이 모자랐죠. 그 무렵쯤 아버지 장례식 이후 저한테 처음으로 엄마는 눈물을 보이시면서 말씀하셨는데, 예진아, 네 시어미가 떡볶이 가게 본점 접고 고추장이나 대량으로 만들게 만드는 법이나 넘기란다. 앞으로 열 개, 스무 개 매장 늘릴 거라고. 돈은 섭섭치 않게 챙겨준다네. 내가 이딴 취급받으려고 그 사업하라고 한 거냐? 시어머니는 엄마에게 전화해서 더는 사위 앞길 막지 말고 본점 접고 고추장이나 대량으로 지원하라며 으름장을 놨다고 했습니다. 참는데도 한계가 있지. 엄마한테 그런 소리를 하는 인간은 더는 시어머니 대접을 해줄 필요도 없었고 당장 시댁으로 달려갔더니 남편놈도 거기에 있더군요. 돈 좀 벌었다는 거 온몸으로 자랑하듯 온 몸에 명품으로 휘감고 시아버지 차도 회사 명의로 떡하니 뽑아주고 아주 돈 쓰는 재미에 신나 보였죠. 어머님, 도대체 엄마한테 무슨 소리를 했길래 우리 엄마가 울고 있죠? 당신들이 인간이야? 고추장이나 만들라고? 그래, 너희가 그렇게 잘났으면 니들 알아서 장사해. 당신, 너희? 너 미쳤니? 어디서 이게? 너희 엄마는 또 그걸 너한테 쪼르륵 일러바치니? 매장이 열 개, 스무 개 늘어나면 당연히 너희 엄마는 장사 그만해야 하는 거 아니야? 됐고, 우리도 너희 필요 없으니 마음대로 해. 더는 이 인간들이랑 엮이기도 싫고 남편놈에게 이혼을 선언했어요. 그래, 알겠어. 고추장이고 뭐고 너희가 알아서 만들어 쓰고 우리 엄마 가게 이름 쓰지 마. 그리고 넌 이혼 서류 준비하고 있어. 그리고 너 당장 집에서 짐 빼. 아이고, 기다렸던 바다. 우리 아들 나중에 재산 늘어나면 나눠달라고 할까봐 걱정했는데 이혼해주겠다니 고맙구나. 코딱지만한 아파트 하나 가지고 유세 떨기는. 끝까지 막말하는 시어머니였어요. 남편은 꽤 당황한 모습이 역력했어요. 누구보다 엄마의 고추장이 떡볶이 맛의 핵심이라는 걸 아는 사람이라 제 이혼 통보에 꽤 난감한 눈치였어요.
아니, 당신 너무 감정적인 거 아니야? 엄마도 좀 그만하세요. 아니, 그게 아니라 그래도 고추장은 계속. 선호야, 그깟 고추장 내가 만들어주마. 더는 저런 집에 엮이지 말고 우리 아들 하고 싶은 대로 사업해보렴. 내가 뒤에서 팍팍 밀어줄게. 이렇게 저희 오 년간의 결혼 생활은 끝나게 되었습니다. 엄마와 저는 예전처럼 다시 작은 가게를 운영했는데 체인점들로 인해 손님이 많이 줄기는 했지만 여전히 원조 맛을 찾아오시는 분들도 많았죠. 그 인간들은 가게 상호도 싹 바꾸고 엄청난 비용을 들여가며 홍보까지 하면서 사업 확장을 계속 해나갔는데 엄마의 떡볶이의 핵심인 고추장이 바뀌었는데 맛이 정상일 리가 없겠죠. 점점 떡볶이 맛이 변했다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손님들이 발길도 끊기고 거기에 신경 쓰느라 분점들 서비스에 신경을 쓰지 못했던 그 프랜차이즈는 일 호점을 제외한 모든 가게를 닫게 되었어요. 여느 날처럼 영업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여전히 명품을 주렁주렁 매달고 시어머니가 가게로 찾아왔더라고요. 사부인, 오랜만이네요. 다름이 아니라 우리 아들이 이혼은 했지만 그래도 정이라는 게 있는데 고추장만 좀 어떻게. 뻔뻔하기도 짝이 없는 시어머니의 모습에 엄마도 어처구니가 없었는지 한마디 하셨어요. 저기요, 저는 댁 같은 사돈 둔 적이 없어요. 나와 우리 아이에게 상처만 준 인간들 사돈으로 생각한 적 없으니 당장 나가세요. 사부인, 제발 한 번만 도와주세요. 제가 전부 잘못했어요. 제가 이렇게 빌 테니 제발 우리 아들 한 번만 살려주세요. 맨날 술만 마시면서 죽는다고 해요. 사부인 제발 한 번만. 엄마에게 무릎 꿇으면서 용서를 비는 시어머니였어요. 저렇게 생각 없이 명품 주렁주렁 달고 와서 음식이나 만든 사람에 대한 예의는 역시 하나도 없어 보였어요. 그러면서 자기들 급하니까 고추장 좀 내달라는 모습을 보니 아직 정신 차리려면 멀었구나 싶었어요. 거기 아주머니, 당신이 당신 아들 망친 거야. 당신만 그렇게 나서서 설치지만 않았어도 내가 당신 아들 좀 고쳐 써보려고 했는데 당신 때문에 도저히 안 되겠더라. 거봐, 자기 아들 다 죽어간다면서도 아직 명품이야 주렁주렁 달고. 엄마는 더는 얘기할 것도 없다며 당장 꺼지라고 시어머니를 내쫓았고 소금 내오셔서 더러운 기운 쫓아내야 한다며 소금까지 뿌리셨습니다. 결국 그 인간의 가게는 폭삭 망했고 시어머니께서 무리하게 사업 확장하느라 빌린 돈 때문에 집도 날리고 아직 빚더미에 앉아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다고 해요. 오 년간 함께 살았으면 어느 정도 정이 남았을 법도 한데 마지막에 그 인간들이 보인 악마 같은 모습에 정말 그렇게 망해버린 모습조차 통쾌하게 느껴지더라고요. 처음엔 분명 그런 사람들이 아니었는데 욕망에 사로잡혀서 황금알을 낳는 거위 배를 갈라버린 그 심보와 친정엄마의 레시피 덕으로 사업 성공 후에 마음이 완전 변해버려서 엄마의 피땀으로 만든 성과를 마치 자기 것 마냥 구는 인간들에게 인과응보인 거죠.
이렇게 되고 나니 엄마가 왜 고추장도 찬찬히 전수하려 하신 건지, 무리하게 사업 확장을 안 하시려 했던 건지 다 이해돼요. 저는 이제 엄마에게 고추장 레시피도 전수받고 점차 가게도 하나씩 늘릴 생각도 하고 있어요. 엄마의 고추장만큼이나 깊고 뚝심 있게 당차게 살아보려고 합니다. 긴 글 읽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여러분도 행복하세요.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